안녕하세요. 다리와 별이의 만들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짠! 이렇게 귀여운 필통을 만들어 볼 거예요. 저는 지금 강아지 하고 고양이, 강아지하고 고양이 만드는 모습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럼 만들러 가볼게요. 고고싱! 우선은 준비물은 이렇게 키트 구성이 있는데요. 고양이 한번 뜯어볼게요. 일단은 본체, 지퍼, 그리고 가방 고리 이렇게 다는 게 있어요. 그리고 실과 바늘, 귀, 꼬리, 부자재들과 요 고리에다가 연결할 부자재까지 모두 있어요. 그러면은 만들러 가볼게요. 일단은 요 친구들부터 만들어줄 건데 똑같은 색깔로 해줄 거예요. 이렇게 풀고 잘 풀어줄게요. 이게 살짝 무언가가 묻어있어가지고 살짝 느낌이 별로이실 거예요. 이게 살짝 단단하게 고정해주는 거야. 바늘 넣어주고 매듭은 한번 지어주시면 되는데 살짝 불안할 것 같다 그러면 두 번 지어주셔도 돼요. 저는 두 번 지을 거예요. 한 번, 두 번 지어주고 모양에 맞는 거를 가져올게요. 꼬리 살짝 이렇게 돼 있는 면이 앞쪽으로 가게 해주실 거예요. 살짝 가죽이. 그래서 이렇게 달아줄 거예요. 어느 부분에서 시작하든 상관은 없는데 매듭이 안 보이게 할 거면 여기서 시작하든지 여기서 시작하는 게 좋아요. 저는 완전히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서 시작해 줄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시작한 다음에 여기서 나와가지고 모양을 맞춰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은 모양이 맞는 게 보이시죠? 이 꽁다리는 너무 기니까 가위를 잘라줄게요. 안 기신 분들은 안 잘라주셔도 돼요. 잘라주고 오늘 한 줄 바느질 할 거예요. 한 줄에 이렇게 바느질 해주는 건데요. 왔다 갔다 해서 살짝 뭐라고 해야 되지? 한 번만 가면 이렇게 앞뒤 앞뒤로 나오는데 두 번 가면 이렇게 깔끔하게 딱 떨어져요. 이렇게 바느질 해줄 거예요. 그러면은 두 번 해가지고 돌아올게요. 일단 한 번 가져왔는데 이렇게 가고 이쪽으로 가던 중이었으니 여기다 바늘을 꽂으면 되는데 간혹 여기에 바로 붙어있는 경우가 있으면은 뒤쪽으로 다시 가도 돼요. 그래서 이쪽으로 꼽아준 다음에 한 번 더 갔다가 올게요. 이때 중요한 게 탕탕탕이라는 건데 구멍 쪽을 넣고 바로 하면은 살짝의 틈이 생겨요. 그래서 한 번, 두 번, 세 번 이런 식으로 당겨주는 게 중요해요. 안 그러면 나중에 꾸밀 때 보기 싫게 살짝 뜨는 게 있어요. 특히나 이런 식으로 할 때 저도 너무 뜨더라고요. 그래서 탕탕탕 잘해줘야 돼요. 그러면 여기까지 다시 돌아올게요. 이렇게 마무리까지 다 왔는데 여기서 이제 매듭이 중요하거든요. 두 가지 방법의 매듭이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더 가는 거예요. 6번 정도 가는 게 좋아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저는 5번까지만, 6번 가야 되겠네요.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안쪽에서 해야 되는 것인데 이렇게 하고 여기에서 이쪽으로 보여드릴게요. 한 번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들어갔다 하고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이것도 6번 정도 해주면 좋아요. 저는 일단은 보여드리는 두 번 다 했으니까 여기서 잘라줄게요. 바로 자르시면 돼요. 또. 그리고 이거는 다시 매듭을 지어서 귀 쪽을 만들 거예요.
귀 쪽에 이렇게 달아줄 거예요. 그러면은 일단은 매듭을 지을게요. 자, 이거를 해줄 건데 이때 잘 확인을 해야 돼요. 귀 방향이 어느 쪽인지. 저는 보니까 이렇게인 것 같은데 확실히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확인을 해보고 꼬매는 게 중요해요. 자, 이렇게니 여기 안쪽으로 일단 한 칸을 더 가서 꼬매줄게요. 일단은 바늘을 넣고 다시 옆 칸으로 나와주세요. 옆 칸으로 나오고, 그리고 귀를, 아, 제가 잘못했네. 이렇게 귀를 꼽아야 되면은 잠시만요. 다시 빼야 되겠어요. 다시 되돌아가야 되겠네요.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넣어줘야 되겠어요. 여기 한 칸 더 가서 꼽아주고 나오고 다시 여기에 꼽아주고, 아, 죄송해요. 또 잘못했네요. 앞쪽에서 바늘이 있게끔 하고 여기로 나온 다음 이렇게 들어가는 거니까 여기를 벌려가지고 바늘을 여기다 넣어줄게요. 이렇게 끼워져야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잘 안 들어가는데 조금 하다 보면은 잘 될 거예요. 한 칸 더 가줄게요. 넣어주고, 그리고 아까 제가 설명한 방법처럼 갔다가 다시 올게요. 자, 이렇게 다 완성을 했는데 제가 한 가지 실수를 저질렀어요. 귀가 얘가 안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랑 같은 색깔의 회색을 써야 돼요. 그리고 제가 고양이를 하다가 요 흰색 줄이 같이 있어요. 이게 토끼 만들 때 쓰는 줄 같은데 잘못 들어갔나 봐요. 그리고 이제 마무리도 아까 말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저는 왔다 갔다로 할 거예요. 마무리해서 잘라주시면 돼요. 마무리를 할 건데 지금 요 고양이 있고 강아지 있고, 근데 강아지는 보시면은 귀가 아래로 내려가 있어요. 이 점 유의하면서 바느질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요게 안으로 내려가 있다 보니까 크게 헷갈리진 않으실 것 같아요. 여기서 가가지고 잘라도 되지만 살짝 끝쪽이니까 저는 한 번 더 가서 할 거예요. 그러면은 한 번 더 가서 잘라줄게요. 자, 이제는 이 지퍼 부분을 바느질 할 건데 이 지퍼를 어느 쪽으로 하냐도 살짝 상관이 있어요. 저는 이쪽으로 하는 게 편해요. 그래서 이쪽으로 달 건데, 그 전에 얘를 이쪽에다 달아봤기 때문에 이쪽으로 하는 게 편함에도 불구하고 이쪽에다가 한번 달아보려고요. 얘가 이렇게 되게끔 될 건데 여기서 양 옆은 안 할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매듭을 지어주고 매듭을 지을 때는 두 번 지어주는 게 좋긴 해요. 그나저나 저는 실수한 이유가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서랍니다. 이번에도 똑같이 한 칸 옆에 가서, 여기는 해야지 여기가 했을 때 여기가 안 띄어져요. 그래서 여기다 하고 나오고 바늘을 위에다가 찔러주고 왔다 갔다 해서 올게요. 현재 이 정도 갔는데 여기에서 제가 꼼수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하고 여기서 나와서 밑으로 바로 내려가면은 매듭도 안 지어도 되고 살짝 편리해요. 그래서 여기에서 또 바느질을 해줄 거예요. 여기는 구멍을 들어가고요. 그래서 이쪽을 해서 마무리하고 옆에까지 해서 올게요.
자, 이렇게 두 면 다 해왔어요. 근데 이렇게 이제 합체를 시켜버릴 건데 두 가지 방법으로 만들 수가 있거든요. 일단은 쉬운 버전부터 보여드릴게요. 제가 강아지는 일부러 제작을 다 안 하고 있었어요. 일단은 갈색을 빼가지고 실은 넉넉하게 남겨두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바느질하기가 더 편해요. 쉬운 버전, 어려운 버전 저는 살짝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이게 쉬운 버전은 빨리 끝나는데 어려운 버전은 좀 어렵더라고요. 저는 어려운 버전, 쉬운 버전 둘 다 해보려고요. 이거는 별이님 거예요. 그래서 별이님 거 일단은 완성을 해드리고 제 거를 다 완성해버리려고요. 별님께 만들어드린다고 약속했거든요. 이거를 만들 땐 두 가지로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에도 달 수도 있고 이쪽에도 달 수도 있는데 이렇게 고리야 위쪽에 앞쪽에다 고리. 한 가지 더 봤는데 고리를 이렇게 접어서 엿다가 끼우는 방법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마음에 안 들어서 이렇게 하나 만들려고요. 그래서 일단은 매듭까지 다 묶었으니까 얘도 이쪽에서 한번 이쪽에서 시작할게요. 이제부터는 살짝 빡세요. 그래가지고 들어가고 들어가고 이렇게 할 건데 그러니까 따지자면 잘 안 들어가요. 여기가 세 겹, 두 겹이라 가지고 잘 안 들어가는데 이런 식으로 만들 거예요. 두 개를 같이 잡고 있는 형태로. 이것도 두 줄 반, 아니, 한 줄 바느질하고 만들 건데 이거를 많이 못 가겠다 싶으신 분들은 아예 그냥 처음부터 이거를 왔다 갔다 안 하시고 한 번씩만 해가지고 만드는 방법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저는 왔다 갔다 해서 돌아올게요. 자, 이제 왔다 갔다 마무리까지 했어요. 근데 여기서는 이렇게 만들면 안 예쁘잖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가서 안쪽으로, 아니, 바늘을 안쪽으로 집어넣어 줄 거예요.
바늘을 안쪽으로 집어넣는 게 좀 힘들긴 해요. 조심히 찔러볼게요. 됐어요. 이렇게 바늘이 안쪽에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조심히 빼고 잘라줄게요. 그러면은 여기를 다시 펴주고 하면은 강아지 필통 완성! 그러면 이제 어려운 버전을 보여드릴게요. 그 전에 이 가방은 별이님 거니까 별이님을 불러볼게요. 별이님!
네, 안녕하세요.
자, 필통 어때요?
우와, 엄청 귀여워요.
살짝 연기하는 듯한 느낌이.
네, 그러면은 이제
저는 고양이를 만들어 봐야 되니까 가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전 갈게요.
자, 그 전에 요 고리를 달아줄 거예요. 고리를 요 같이 세트로 있는 요거를 보니까 손으로 열어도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꽂아서 닫기 전에 요것도 연결해주고 닫아줄게요. 닫아주면은 이렇게 완성이 돼요. 어려운 버전 만들러 가보실게요. 우선은 앞쪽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달아줄 거기 때문에 그러면은 매듭 묶고 올게요. 여러분, 제가 이거를 잘 모르겠어서 뒤에를 한번 하고 돌아왔어요. 어려운 버전 할게요. 일단은 지퍼를 엿다가 달았으니까 이번에는 이 고리는 엿다가 달아볼게요. 이렇게. 근데 이거를 이 상태로 달아야 되고 이거를 달 때 살짝 일단 이거를 달 때는 이렇게 다는 방법과 이렇게 다는 방법이 있어요. 그럼 한쪽 한쪽 더 편리하게 달 수 있는데 이렇게 다는 거는 일단은 여기서부터 여기 두 번째 구멍에 들어가서 당기고 매듭은 지어져 있는 상태고요.
넣고 어려운 상태에서 보여드리는 거라서 잘 보세요. 이렇게 넣고 한쪽 면도 넣고 그리고 일단 한번 빼줄게요. 그리고 이쪽 위쪽에다가 꽂아줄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되었을 거예요. 두 번째도 뒤에서 제가 뭐를 잘못한 줄 알고 뺐는지 일단은 이 상태에서 잠시만요. 이렇게 넣어서 당겨주고 제가 더 쉽게 요 고리 부분은 그냥 빨리 해가지고 다른 부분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고리는 이렇게 달아줄 거예요. 살짝 힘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하고 나와주고, 자, 이제 보여드릴게요. 저는 꽂고 꽂고 들어가고, 그러면은 바늘이 안쪽에 가 있을 거예요. 실이. 그러면은 그 다음 구멍에다가 꽂고 그 다음 구멍에다 넣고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하고 넣고 빼고.
넣고 넣고 빼고 이렇게 해서 여기하고 마무리까지 해서 완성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살짝 차이가 보이시죠? 살짝 얘는 둥글둥글하고 얘는 딱 붙여져 있네? 저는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요 목걸이 카드 지갑을 만들 거예요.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